사랑과 행복 그리고 감동을 전하는 뮤지션입니다. 참가번호 십 번 미루님의 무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안녕하세요. 가수 미루입니다. 여러분, 어, 지금 제가 무대 뒤에서 보니까 아, 이제 앞이군요. 어, 가족분들이랑 오신 분도 있고 친구분들이랑 오신 분도 있고 한데 저는 서울에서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려서 올해 칠순이 되신 어머니와 함께 왔어요. 아, 제가 좀 늦둥이에요. <laughs> 제가 늦둥인데 어, 시집도 안 가고 음악이 좋아서 이렇게 전국을 누비고 다니다가 어떻게 그 강릉, 강릉의 첫 여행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머니께 조금 어쨌든 멋진 무대로 선물을 드리고 싶은데 그 여러분 준비물이 아마 여러분이 챙겨 오셨을 거예요. 핸드폰 갖고 계시죠? 네, 핸드폰 꺼내주시고요. <laughs> 자, 그 핸드폰에 라이트 한 번만 반짝반짝 켜주시면 좋겠습니다. 그게 다 같이 켜면 엄청 이쁘게 보이거든요. 제가 어, 버스킹이라는 게, 어, 현장에서 함께하는 관객들하고, 어, 그날에 만나서 그날의 멋진 무대를 만드는 게 버스킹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벌써 너무 예뻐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첫 번째 미션이 바로 이 핸드폰입니다. 자, 두 번째 곡도 또 미션이 있는데요. 그건 노래 한 곡 끝나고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곡은 자우림의 스물다섯, 스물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바람에 날려 꽃이 지는 계절엔 아직도 너의 손을 잡은 듯 그런 듯해. 그때는 아직 꽃이 아름다운 걸 지금처럼 사무치게 알지 못했어. 우, 너의 향기가 바람에 실려오네. 우, 영원할 줄 알았던 스물다섯 스물하나. 그날의 바다는 더 다정했었지. 아직도 너의 손에 잡힐 듯 그런 듯해. 부서지는 햇살 속에 너와 내가 있어. 가슴 시리도록 행복한 꿈을 꾸었지. 우, 그날의 노래가 바람에 실려오네. 우, 영원할 줄 알았던 지난 날의 너와 나, 너의 목소리도 너의 눈동자도 애틋하던 너의 체온마저도 기억해내면 할수록 멀어져 가는데 흩어지는 널 붙잡을 순 없어. 바람에 날려 꽃이 지는 계절엔 아직도 너의 손을 잡은 듯 그런 듯해. 그때는 아직 네가 아름다운 걸 지금처럼 사무치게 알지 못해서 우, 너의 향기가 바람에 실려오네. 우, 영원할 줄 알았던 스물다섯 스물하나 그날의 노래가 바람에 실려오네. 우, 영원할 줄 알았던 지난 날의 너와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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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할 줄 알았던 스물다섯 스물하나 스물다섯 스물하나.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어, 두 번째 곡은 사실 여러분 팝송이거든요. 근데 제가 팝송인데 다 같이 부르자고 하면은 일단 아, 나는 영어가 좀 약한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괜찮습니다. 어떤 것 따라해 주시면 되냐면 헤이라는 단어만 크게 크게 외쳐주시는 거예요. 하실 수 있어요. What's up이라는 팝송이거든요. 어, 가능하겠죠? 아시는 분들 몇 분 계시죠? 아시는 분들이 더 큰 소리로 해주셔야지 모르시는 분들이 크게 따라 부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밤이 짧아요. 제 곡 마지막 곡입니다. What's up 들려드릴게요. Twenty-five years of my life and still I'm trying to get up the great big hills, oh, for a destination. A little like it when I you I should that the world was my other big brotherhood of man. For whatever that means. And so I question time when I'm lying in bed, just getting all of what in my head, and I, I'm feeling a little peculiar. And so I wake in the morning and I step outside and I take a deep breath and I yell it high and I say, what's going on? 다 같이! And I say, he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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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eah, yeah. I said, hey, what's going on? 더 크게. And I say, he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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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eah, yeah. I said, hey, what's going on? And so I guess it's time when I'm lying in bed, just getting all of what in my head, and I, I'm feeling a little peculiar. And so I wake in the morning and I step outside and I take a deep breath and I yell it high and I say, what's going on? 크게. And I say, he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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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eah, yeah. I said, hey, what's going on?
And I say, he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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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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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said, hey, what's going on? 크게. And I say, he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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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eah, yeah. I said, hey, what's going on? And I say, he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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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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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said, hey, what's going on? Ten bills on my life is still. I'm trying to get up the great big hills, oh, for a destination. 감사합니다. 스티커 붙이는 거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스티커. <laughs> 아, 네. 아, 노래를 이렇게 되게 아름답게 부르고 스티커 붙이는 거 잊지 마세요. 이렇게. <laughs> 아, 근데 참 좋으시겠어요. 이렇게 어머님이랑 같이 강릉을 처음 방문했는데 또 생신이고 또 이렇게 너무나도 노래를 잘하고 또 아름다운 딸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연을 펼치고 하늘에 있는 별들은 여기 무대에 다 떨어져서 이렇게 흔들리고 있고 참 정말 아주 아름다운 무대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가번호 십 번 싱어송라이터 미루 씨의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